오, 나왔다. 풍룡의 표식이라고 뜨네요. 라이트닝 진화를 하면. 뭔가요 이거? 와, 라이트닝. 라이트닝 겁나 좋은데요 이거? 네, 이것도 이쁘네요. 그냥 계속 계속 무한대로 나가네요. 찍어봐요. 어스재일. 그렇지. 스파이더 앱인데, 스파이더 앱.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볼게요. 뭐죠 이거? 뭐죠 이거? <laughs> 검, 거미줄 겁나 나오는데요. 네, 이거 괜찮네요 이거. 네, 거미줄. 네. 어, 초반에 성원이만, 어, 아이스스톰 나왔다. 뭐냐 이거? 우와, 이거 뭐냐? 이씨, 야이 쿨타임 겁나 기, 이 쿨타임 겁나 기네 이거. 겁나 쓰레기네 이거.